이번 시간에는 우리 바이러스의 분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이러스는 이제 감염 대상에 따라서 부트 바이러스다, 파일 바이러스다, 매크로 바이러스다 해서 이런 것들로 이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파일 바이러스, 그럼 파일 바이러스는 우리가 이제 컴퓨터에 사용하는 파일들 있죠. 그 파일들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게 되면 실행할 수 있는 파일이 있고 실행을 못하는 파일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사람이 실제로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고자 했을 때 그때 우리가 실행 파일을 이제 더블 클릭하고 우리가 실행을 시키겠죠. 그 실행 파일을 감염시키는 그런 바이러스를 보고 우리가 파일 바이러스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 파일 바이러스의 종류에는 예루살렘이라는 바이러스도 있고요. CIH라는 것도 있고 썬데이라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트 바이러스요. 부트 바이러스라는 거는 부트 섹터를 이제 손상시키는 그런 바이러스를 보고 얘기해요. 이 부트 바이러스에 내가 걸리게 되면 컴퓨터가 안 켜져요. 부트 섹터가 이제 손상이 돼서 부팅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아요. 해서 우리가 컴퓨터를 켰을 때 이제 윈도우가 정상적으로 떠야 되는데 윈도우가 안 뜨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버리는 게 우리 부트 바이러스요. 여기에는 이제 종류가 브레인이라는 것도 있고요. 미켈란젤로라는 것도 있고 몽키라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트 파일 바이러스요. 이 부트 파일 바이러스는 부트 바이러스와 파일 바이러스 그 두 가지의 특징을 모두 다 가진 그런 바이러스를 보고 얘기해요. 그 종류에 보게 되면 이제 인베이더라는 것도 있고 에볼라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 바이러스요. 이 매크로 바이러스라는 거는 우리 사무실에서 MS 오피스 되게 많이 쓰죠. 이런 오피스에 사용하는 매크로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매크로 기능을 이용해서 다른 파일을 감염시키는 그런 바이러스를 보고 우리가 매크로 바이러스라고 해요. 여기에 종류에는 이제 멜리사라는 바이러스도 있고요. 라록스라는 그런 바이러스도 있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이러스 분류에 대해 살펴봤는데 이 내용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